우리들의 영원한 영어쌤 위쌤입니다. 위쌤의 첫 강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 얘기하는 사람이 누군지 한번 맞춰보세요. 우리나라의 축구의 레전드인 차범근 선수를 능가한 선수죠? 누구일까요? 유럽에서 지금 뛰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손흥민 선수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최고의 공격수죠. 손흥민 선수는 왼쪽과 중앙과 오른쪽을 모두 다 잘 보는 공격수입니다. 영어의 손흥민 선수 같은 그런 세 가지를 잘하는 선수가 있는데 바로 그게 오늘 배울 부정사입니다. 부정사는 영어로 infinitive라고 그러고요. 한자로는 이렇게 씁니다. 둘 다 뜻은 정해지지 않는 말, 무한한 이런 뜻이죠. 그만큼 부정사는 문장에서 다양하게 사용됩니다. 영어 문장을 이루는 삼 인방은 동사를 제외하면 형용사, 부사, 명사입니다. 형용사, 부사, 명사는 각각 자신의 역할만 할 수가 있습니다. 형용사는 부사 역할을 할 수가 없고요. 부사는 명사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명사는 또한 형용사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부정사는 하지만 형용사, 부사, 명사 역할을 모두 다 할 수 있죠. 언니의 남편이 형부죠. 형부의 이름은 부정사입니다. 부정사의 모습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동원참치라고 그러죠. 삼 인칭 단수형 s나 es, 과거형, 진행형은 부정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make가 부정사입니다. 다음 중 부정사가 어떤 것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네, 맞습니다. 부정사는 to study입니다. 형용사, 부사, 그리고 명사, 삼 인칭 단수형 동사 es, 과거형은 부정사가 될 수 없고요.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study가 부정사입니다. 명사, 대명사, 동명사, 명사절 접속사, 관계대명사 이 단어들의 공통점 여러분 찾으셨나요? 네, 맞습니다. 모두 명사라는 말이 들어있습니다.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것은 주로 누구이다? 명사라는 겁니다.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고 그랬는데, 자, 그러면 주어, 보어 역할을 하는 예를 보겠습니다. Tom Cruise is a movie actor. 탐 크루즈는 영화 배우이다. 주어는 우리말로 문장 해석이 은는 이가라고 해석하고요. 주격 보어는 주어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동사를 기준으로 앞은 주어이고 뒤에는 주격 보어이죠. 명사가 이제 목적어 역할을 하는 예를 보겠습니다. I like Tom Cruise. 나는 탐 크루즈를 좋아한다. 이 like란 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와야죠. 누구누구를, 뭐뭐를 좋아한다. 그래서 우리말로 해석은 뭐뭐을을로 끝납니다.
부정사의 명사 역할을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부정사가 이제 주어 역할을 하는 애입니다. To make friends is important. 친구를 사귀는 것은 중요하다. 여기에서 friends가 복수니까 동사가 복수 are가 올 것 같은데 is가 왔어요. 이유는 뭐냐면 to 부정사는 단수로 받습니다. 여기에 있는 to 부정사 to make 대신 동명사 making을 쓸 수도 있습니다. 동명사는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이는 게 동명사입니다. 동명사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겁니다. 여기에서 주의해야 될 점은 to 부정사의 해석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친구를 사귀는 것은 중요하다. 방금 얘기한 것처럼 부정사나 동명사는 어떻게 한다? 단수 취급한다는 거죠. 단수가 뭡니까? 단수는 동사가 is일 때 단수고요. 동사가 makes, 일반 동사의 s나 es가 단수고요. does가 단수고 has가 단수입니다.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부정사 위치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주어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가주어 it을 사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가주어 it은 해석은 하지 않습니다. To make friends is important. 방금 배웠던 예문인데 이 주어를 주격보어 뒤쪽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It is important to make friends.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가주어 it을 적어서 가짜 주어, 그리고 진짜 주어, 진주어를 뒤쪽으로 보낸 형태고요. 가주어 it은 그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하지 않고요. 먼저 진주어부터 해석을 하죠. 친구를 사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부정사 위치 변경, 이제 목적어의 위치 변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가목적어 it을 사용합니다. 해석은 하지 않습니다. I found to play soccer interesting. 나는 축구하는 것이 흥미롭다는 것을 알았다 이런 말이죠. 이 목적어가 목적보어 뒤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I found it interesting to play soccer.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가목적어 it을 적고요. 해석은 하지 않고요. 진목적어, 진짜 목적어를 뒤로 보내준 형태입니다. 그래서 나는 축구하는 것이 흥미롭다는 것을 알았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부정사가 명사 역할을 하는 예를 지금 보고 있어요. 보어 역할을 하는 예를 보겠습니다. 이 형식 문장에서 주격 보어가 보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주격 보어. His hobby is to study English grammar. 그의 취미는 영문법을 공부하는 것이다. 여기에서 to study가 주격 보어로 쓰였습니다. 역시나 동명사 studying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오형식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로 부정사가 쓰일 수 있습니다. I want you to go there. 나는 네가 거기를 가기를 원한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목적격 보어인 to go 대신 동명사 going을 쓸 수 있을까요? 네, 여기서는 안 됩니다. 이유는 왜 그러냐면 여기에 있는 이 want는 반드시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가 와야 됩니다.
이런 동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쓰는 동사입니다. 묻기를 원하니까 말하기를 허락하고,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묻기를 원하죠? 그러면 뭔데? 말해봐. 말하기를 허락하고, 충고를, 그로부터 어떤 충고를 기대하죠. 그리고 명령을 유발시키다, 야기하다 이런 말입니다. 묻기를 ask, 원하니까 want, 말하기를 tell, 허락하고 allow, 충고를 advise, 기대하고 expect, 명령을 order, 유발하다 cause. 이런 동사는 반드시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를 사용해야 됩니다. 이천십구 년 수능 삼십육 번 문제입니다. Simply knowing they are being observed may cause people to behave differently. 이 문장을 선생님이 분석해 놨는데 눈에 들어오십니까? 네, 한번 분석해 볼까요? Simply 여기 differently는 부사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보어 성분에 포함이 안 됩니다. Knowing, 방금 전에 배웠죠? Knowing 대신 to know도 쓸 수가 있습니다. to 부정사, 동명사 문장에서 주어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they가 대명사이기 때문에 명사라는 말이 들어가면 주어가 될 수 있다고 그랬죠? 주어가 또 왔습니다. 이렇게 주어가 연달아 나오면 첫 번째 주어 뒤에 괄호를 묶고요. 동사, 조동사, 동사 나오기 전에 또 괄호를 묶고 그리고 나서 앞에 있는 주어를 수식하게 해석합니다. 그들이 관찰되고 있다는 걸 아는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다르게 행동하도록 야기시킨다, 유발할 것이다 이런 말이죠. 여기에 있는 cause는 반드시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to behave가 왔습니다. 부정사가 명사 역할을 냅니다. 계속해서 이제 목적어의 예를 보겠습니다. I want to see her. 나는 그녀를 보기를 원한다. To see가 want의 목적어로 왔습니다. 이 동사는 반드시 뒤에 목적어로 부정사가 와야 됩니다. 자, 목적어로 부정사가 오는 그 동사가 있는데 한번 알아보죠. Hope, wish, want, would like, expect, plan, decide, agree, choose. 희망하고 바라고 원하고 하고 싶고 기대하고 계획하고 결정하고 동의하고 선택하다. 이 동사의 공통점이 뭔 것 같아요, 여러분? 네, 맞습니다. 좀 미래를 나타내는 거죠. 어떤 일을 희망하고 원하고 기대하는 거죠. 계획하려고, 뭘 하려고 계획하고 결정하도록, 뭘 하도록 결정한 거죠. 의문사, 부정사는 서로 좋아하는 사이입니다. 그래서 붙어 있습니다. I decide to study English grammar. 나는 영문법을 공부하는 것을 결정했다, 결심했다. 그래서 decide 다음에 목적어로 to 부정사가 올 수도 있지만 I don't know how to study English grammar. 나는 어떻게 영문법을 공부할지 모르겠다. to 부정사 앞에 의문사가 쓰일 수도 있습니다. 의문사, 부정사가 나온 형태입니다. 쭉 보세요.
일 번 문장을 가지고 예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나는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I don't know what to do. 나는 언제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I don't know when to start. 나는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I don't know how to use. 의문사 부정사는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또 바꿨을 수 있습니다. Could you tell me which to choose? 나에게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말해줄래? 이런 말이죠. Could you tell me which I should choose? 이런 식으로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꿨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것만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부정사 역할에서 부정사는 형용사, 부사, 명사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형부의 이름이 누구다? 부정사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부정사는 명사 역할을 한다고 했는데 부정사는 주목, 보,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다는 겁니다. See you next class. 여러분 강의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